외국 기자들이 문재앙이라고 하더라고. 어? 문재앙이 앞장서서 후에 박지원이 그 새끼가 이 나라는 아주 최고 높은 인간이야. 그게 나라 다 망하게 새끼들 왜 카메라들이 자꾸 챙겨들여? 그래 대한민국의 기자들이 나라 망해먹으려고 그래. 구멍을 많이 붙었나? 어? 기자 피곤한 어떻게 구멍을 시켜놓으니? 어? 나라 뒤집어 없는데 앞장서는 기자가 무슨 기자야 그게 무슨 기자야 미친놈의 새끼들아. 어? 양심에 가슴에 손을 얹고 너는 빨리 아주 최근에 천벌이 내릴 거야 이놈의 새끼들아. 어? 나라 망하는 거 텔레비 선전하니 그게 무슨 대한민국 기자냐? 어?
하여튼 먼 길 올라오시라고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 그래. 가족 여러분, 저 멀리서 올라오신 대로 고생 많이 하셨는데요.
사죄하라.
오늘 이 날은 사실 지금까지 한 번도 단 한 번도 저희 목소리를 내본 적이 없는데 이번만큼 아마 우리 가족들이 한번 목소리를 내면 똑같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모인 거 아닙니까?
지워주고 사형시켜라 해야지. 사죄는 사죄요. 무슨 사죄야? 아유, 이게 약한 거에 약해. 무슨 사죄야? 쳐 죽인다고 해야지.
그러니까 오늘
강하게 나와야지. 아이고, 답답해.
어떻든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마음에 담았던 얘기, 그리고 현 정부에 바라는 얘기, 어떤 우리 가슴속에 맺혀있는 얘기를 오늘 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자마자 쏴 죽이라 그래. 이게 무슨 무릎 꿇고 사죄한다고
쏴 죽이는 게 아니라
예,
6명이 살아와?
체포시켜가지고 말려주어요.
아이고, 답답해.
예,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안함 46 용사 유족회 회장 이상호입니다. 지금부터 우리 가족들의 어떤 마음속에 있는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성명서 발표 이후에 저희 가족들이 생각했던 그런 어떤 마음속에 있었던 그런 얘기를 뒤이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
성명서. 김영철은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 주범이다. 평창 올림픽 폐회식 참석 수용을 즉각 철회하라. 북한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 겸 통일전선부 부장은 2010년 당시 정찰총국으로서 3월 26일 천안함 폭침을 시켜 수송전 46명을 숨지게 하고 11월 23일 연평도 포격 도발을 진두지휘한 장본인이다. 천안함 46 용사 유족회, 천안함 예비역 전우회, 천안함 재단은 김영철의 평창 올림픽 개회식 참석을 강력히 반대하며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첫째, 천안함 4.26 용사 유가족에게 통할 수 없는 슬픔과 상처를 안겨준 김영철의 방한을 절대 수용할 수 없다. 수용할 수 없다. 둘째, 문재인 대통령은 김영철의 올림픽 폐회식 참석 수용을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셋째, 북한은 천안함 폭침 만행을 인정하고 유족과 대한민국 국민에게 사죄하라. 넷째, 정부는 유가족과 생존 장병 및 대한민국 국민에게 두 번 다시 마음을 찢는 고통을 안겨주지 말 것을 촉구한다. 위와 같은 우리의 요청에도 불구하고 김영철의 올림픽 폐막식 참석이 강행될 경우 특단의 대책을 강구할 것이다.
강구할 것이다. 강구할 것이다.
2월 18년 2월 24일 천안함 4.6 용사 유족회 천안함 예비역 전우회 천안함 재단. 이어서 저희 유족들의, 유가족들의 어떤 저희 유가족하고 생존 장병들의 하고 싶었던 얘기를 한번 다시 한번 발표를 하겠습니다.
한두 가지만 좀 여쭤봐도 되나요? 그러니까 지금 특단의 대책 얘기하셨는데
말씀하실 때 이게 메가폰을 입술에 대고 해야 돼.
아니요. 특단의 대책 내일 김영철이 그대로 오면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일단은 오늘 저희가 이런 성명서를 발표한 내용이 정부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걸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리적으로 저지하실 생각도 있으신가요?
물리적으로까지는 그렇게 지금 평창 올림픽이 또 평화 올림픽이 개회 중인 중에 저희가 물리적으로 그렇게 행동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 뜻이 지금 무슨 뜻인가요? 평창 올림픽하고 김영철이가 그 많이 들은 거 무슨 관계가 있는지 그 말씀 주실 수 없나요? 물리적으로 갈 수 없는 거 있다는 거.
사실 저희 천안함 4.6 유가족은 사실은 군인 가족이지 않습니까? 저희가 물리적으로 행동을 한다는 그 자체는 저희 자식들의 어떤 명예에 누가 되는 그런 모습을 국민 여러분께 보여주고 싶지는 않습니다.
일단 이렇게 반대의 뜻을 강력히 표현하시는 걸로 일단은 의사를 표시하겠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김영철 방한에 대한 천안함 사륙 용사 유족회 입장. 저희 천안함 사륙 용사 유족은 천안함 폭침 8주기를 목전에 앞둔 시점에 처음으로 정부와 국민들께 저희 유가족들의 심정을 밝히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김영철은 천안함 폭침 주범으로 단정할 수 없다는 정부 관계자의 발표는 부모, 형제, 자식을 잃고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저희 유가족과 생존장병에게 또다시 씻을 수 없는 깊은 상처를 안겨주는 것입니다. 저희 유가족과 생존장병은 생각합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다고. 김영철은 천안함 폭침 사건 당시 북한의 대남 도발을 총괄한 정철 총국 책임자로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 도발 등 주도한 이런 인물이란 건 온 천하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이런 발표를 하신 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그분들도 자식을 키우는 부모 입장일 텐데 부모, 형제, 자식을 가슴에 묻고 살아가는 저희 천안함 폭침 피해자 유가족들이 받을 상처에 마음의 상처를 조금이라도 생각하셨는지요? 자식을 먼저 보내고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저희 부모들은 못난 인생들입니다. 내 자식을 지켜주지 못했고 국가가 지켜주지 못해 못다한 나이에 피어오지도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저희 가슴속에 나라를 위해 희생한 자랑스러운 자식으로 남아있습니다. 국가가 나라를 위해 희생한 저희 천안함 사륙 용사의 명예를 지켜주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천안함 폭침을 주도한 김영철이라는 인물을 두둔하는 듯한 발언과 함께 대한민국 땅을 밟게 할 수 있단 말인가요? 저희 유가족들은 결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저희 유가족들은 피를 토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대승적 차원에서 이해해달라는 말씀은 도대체 누구한테 하시는 말씀인지요? 저희 유가족들과 생존장병은 묻고 싶습니다. 대승적 차원에서 이해하기 전 천안함 폭침에 대한 북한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재발방지 약속이 먼저 선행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후 용서를 통한 진정한 남북 간의 대화와 평화 분위기가 조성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천안함 사륙 용사의 희생을 묻어둔 채 아무 일 없었다는 식의 대화는 진정성 전혀 없는 가식이라 생각합니다. 북한이 진정 천안함 폭침에 대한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한다면 저희 유가족들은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부 관계자가 말씀하시더군요. 천안함 폭침은 현 정부의 뜨거운 감자다.
왜 천안함 폭침이 현 정부의 뜨거운 감자여야 합니까? 천안함 사륜용사들은 국가의 부름을 받고 나라를 지키다 희생당한 것밖에 없습니다. 천안함 폭침 사건이 북한의 소행이라는 사실을 부정하는 일부 정치인, 시민들의 삐뚤어진 시각에서 비롯됐다고 생각합니다. 천안함 폭침 사건은 국제조사단의 조사에 의한 북한 소행이라는 조사 결과가 명백백백히 드러난 사건입니다. 왜 천안함 사건이 우리 국민들 사이에 갈등의 이념이 되어야 합니까? 이런 사실을 접하는 저희 유가족들과 생존장병들의 가슴속에 상처가 너무나 아픕니다. 대통령님께 천안함 폭침이 북한 소행이라는 확실한 입장 표명을 국민들 앞에 밝혀주셔서 남남 갈등의 소재를 없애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천안함 폭침을 주도한 김영철의 방한을 철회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천안함 사륜 용사의 명예를 지켜주시고 저희 부모, 형제, 자식을 가슴에 묻고 고통 속에 살아가는 저희 유가족들과 생존장병들의 상처를 보듬어 주셨으면 합니다. 천안함 가족 일동. 네, 감사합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예? 예, 저 이성우입니다. 저는 고 이상희 하사 부 이성우입니다.
아버님 오늘 참석하신 유가족분들이 몇 명 정도 되시는지, 참석하신 유가족분들이 몇 분 정도 되시는지, 그리고
오늘 저희 유가족들은 지금 32 가족이 오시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고요. 어머니 한 분 오신 분도 계시고 또 아버님 한 분 계시고 그래서 아마 인원은 예, 32가족 더 왔다.
오늘 천안함 당시 저기 생존 장병 중에서 오신 분들이
김영철은 죽여야 한다! 죽여야 한다! 죽여야 한다! 죽여야 한다! 맞아, 할머니. 사살 시켜야 돼, 사살.
예, 지금 생존 장병도 와 있습니다.
지금 가슴에 못 박아놓고서도 또다시 못 박는다는 건 이해가 안 가고 죽여야 한다.
오늘 입장 발표 이후에 정부에서 김영철 방남을 강행하면 어떻게 하려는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오늘 입장 발표하고 아직도 뭐 김영철이 방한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철회가 없다면 저희가 내일 파주 쪽에 판문점을 통해서 들어올지 어디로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판문점 쪽에 들어온다 하면은 그 앞에 가서도 저지할 계획입니다.
아까 물리적 저지는 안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예, 저희는 물리적 저지는 안 하고요. 평화적으로 할 생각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디 파주 쪽에 가서 이렇게 이제 집회를 하시겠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어디로 가실 건지 좀 알려줘야 기자들이.
지금 정부에서 김영철이 어디로 들어오는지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가 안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디로 들어오는지 공식적으로 발표가 난다면 그 앞에 가서 저희가 시위를 할 생각입니다.
통일대교 남단이든 어디든.
예, 예.
저기 공식 지금 진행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누구 몇 분 정도 얘기하시고 행진하시던지. 그러니까 뭔가 중구난방으로 나오면 이게 지금 예.
예, 이제, 예, 알겠습니다. 예. 저희 이제 지금 뭐 이게 기자회견 이후에 청와대 쪽으로다가 그 항의 서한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청와대 쪽으로다가 청와대 방향으로다가 이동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기자들 제대로 찍어요.
기사 제대로 못 기자야.
이 부분을 다시 한 번만 가족들 향해서 청와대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